이거 오랜만에 읽을 만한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무더위 체력왕 만들기.
필라테스!
어, 아령 물병을 활용한 필라테스. 어, 선생님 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봄을 충분히 만끽하지도 못한 채 불쑥 찾아온 더위. <laughs> 집에 아령이 없다면 물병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어디 읽으신 거죠?
네. <laughs> 뛰어넘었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지금 점 간주 점프 하신 거죠 지금?
네네, 간점, 간점.
아, 자, 자, 이번 호에는 체력 보충에 필요한 필라테스 동작 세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세 가지 동작: standing side bend, balance and core and knee up, sitting bending twist.
오. Balance and Core Knee Up. 이름이 Sitting Bend Twist.
선생님 가능합니까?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실래요?
그럴까요?
준비됐어요?
네.
다 같이 준비! 자, 하나, 둘, 셋! 어우, 벌써 이렇게 빨리 오셨네요.
아! 네, 아, 저 오는 중에 알아서 바뀌더라고요.
옷은 언제 갈아입으셨어요? 네, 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네요.
<laughs>
자, 오늘 뭐 아까 그 체력왕 만들기 하신다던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앨리스 선생님의 무더위를 날리는 체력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back extension variation입니다. 물병을 허리에 올려주세요. 다리는 일직선으로 들고 반대쪽으로 꼬아주기. 그 다음 반대쪽에 찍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해줘야겠죠? 자, 찍고 다음 반대쪽 찍고 원래대로 돌아오세요. 짠! 이렇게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standing side bend입니다. 물병을 한 손에 들고 허리를 쫙쫙 펴주면서 다른 손으로 물병을 옮겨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물병을 옮기며 허리를 당겨주세요. 쉽죠, 여러분? 계속 반복해줍니다. 열 번 삼 세트 정도 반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짠! 다음은 balance and core knee up입니다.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내리고 내쉬면서 반대쪽 다리를 올려줍니다. 물병을 다른 손으로 옮기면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번갈아서 왕복 열 번씩 삼 세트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은 sitting bending twist입니다. 네, 저는 허벅지 사이에 물병을 껴주었는데 여러분은 무릎 사이에 물병을 끼고 하셔도 됩니다. 자유롭게 변형하실 수 있습니다. 물병을 낀 다음에 자, 오른쪽 원래대로, 왼쪽 원래대로. 자, 이게 복근 운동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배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딴딴! 옆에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물병을 끼고 복근에 힘을 주고 오른쪽으로, 원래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왕복 이십 번씩 삼 세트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 너무 안 맞나?
아우, 저는 선생님 그렇게 안 봤는데 뭐 소년제인 줄 알았어요.
네. 아우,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까 양학생 같다고 하시던데.
아니, <laughs> 아니 신발만 날카로운 걸 신었으면 김연아가 될 뻔했습니다.
<laughs> 네.
아우, 네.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우리 원래 하던 거 있잖아요.
네, 아, 다시 가야죠.
신문 좀 마저 읽으러 갈까요?
네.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시, 준비 하나, 둘, 셋. 오! 와우, 선생님 정말 운동 잘하시네요.
아, 보셨나요? 저의 유연함을.
유연한 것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운동을 잘하시는구나.
아.
이 사람은 힘이 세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standing side bend 제가 해보니까 아우, 이것도 굉장히 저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옆구리가.
연세가 좀 있으셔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늙어갑니다.
<laughs>
진짜 왜 그러세요? Balance at core, 아, 이건 정말 전 이거 자신 있었고, 음, 근데 저는 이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side bend. 전 트위스트가 재밌었어요.
아, 트위스트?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약에 다음 신문에서 넘기다가 뮤지컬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가면 선생님이 노래 불러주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바로 하는 거죠. 네.
아, 됩니까?
모차르트 이런 거 바로 같이.
종종 나와요.
<laughs>
뮤지컬 나오고 막 나와요.
아, 일단 저지르. <laughs>
방금 앨리스 선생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어, 이 신문에 종종 나옵니다.
아, 그래요?
기대하세요. 곧 나옵니다.
본 적이 없는데?
자, 다음 호에 뭐 나오는지 제가 볼 거예요.
저는 여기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편집국에 전화해가지고 저는 이종격투기에 관심이 좀 많다.
<laughs>
뭐 복싱 좀 실어달라.
아, 복싱 실어달라.
네네. 하, 그냥 음.
저 래프팅 좋아하니까 래프팅 실어주세요.
래프팅, 아우 정말 저희 한국교총 이공삼공에서 여름마다 이공삼공 래프팅 연수가 있어요.
네. 래프팅. 아, 진, 래프팅 연수가 있어요?
네네, 직무연수 이공삼공 캠프 영상 잠시 보시죠.
네.
네. 와, 정말 괜찮죠?
래프팅. 네, 어, 재미, 저건 재밌겠다.
올 여름에 같이 가실래요?
어, 갈 수 있나요, 올해?
올해는 못 갈 것 같고 아마 코로나 집에 그냥 베란다에서 춤을 좀 하시고 하세요.
음, 네. 혼자 연습할게요. <laughs>
네, 한번 신문 좀 계속 볼까요?
네.
김인철 한국대학교 교육협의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네요. 교육 혁신으로 대학 자율성 확보 주력하겠다. 네, 대학 자율성 확보하십시오.
어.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너무 길, 너무 길어요 여기가.
네, 자세가 멋있으시다. 네. 어.
아, 근데 특별 페이지인데, 어, 초대석이구나 여기가.
초대 받으셨구나.
인터뷰예요, 인터뷰. 엄청 길어요.
이렇게 한 장을 가득 멋지십니다.
아, 저희는 시간 때문에 못 읽을 것 같고요. 어?
세 줄 요약. 아, 빠르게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줄만
세 줄 요약.
한번 선생님 요약해 보시겠어요?
네. 재정위기, 교육질 하락, 규제개혁, 어, 대학 현실 알리기, 콘텐츠 경쟁 가속화.
선생님 그냥 큰 글씨만 읽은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큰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어, 좀 맞아요. 맞는 말입니다. 헤드라인만 읽으면 내용 다 아는 거예요.
맞아요.
대화, 대화, 대화 통합니다.
음, 충분합니다.
어, 그럼 나중에 김인철 한국대학 교육협의회장님을 만나게 된다면 아우, 좋은 거 잘 봤습니다.
<laughs> 다 읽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죠? 그럼 재정위기, 규제개혁 뭐 이런 거.
학교 질 상승.
음. 자, 규제를 개혁해서 대학의 자율성을 확보해달라. 그리고 재정, 등록금 동결로 대학들이 재정위기를 겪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교육 그런 플랫폼이 변화되는 시점에서 좀 추가적인 예산이 필요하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뭐 안정성을 갖췄을 때 교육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겠다.
음.
뭐 그런 식의 내용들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오. 네.
넘겨보겠습니다. 와, 신문 이렇게 유익할 줄이야.
와.
신문 읽다 보니까 배가 고파요 지금.
그 이거.
다이어트.
<laughs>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신우동이야, 신우동.
아, 이거 볶음면이에요. 요즘 새로 나온.
진짜 왜 물을 안 넣었죠?
어? <laughs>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네요. 물을 안 넣은 것 같아. <laughs>
아유, 맛있어, 맛있어 보이네.
드세요. 네. 자, 오늘 더 나은 교육의 씨앗을 뿌리다. 정완수 경기 영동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씨앗을 뿌리셨군요.
네, 음.
네.
훌륭합니다.
제가 세 줄 요약 한번 해볼까요?
네.
아픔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죠.
음.
그렇지만 희망을 가져라. 지금은 아니지만 우리가 뿌린 씨앗이 후배 교사들이 그 열매를 딸 수 있을 것이다. 절대 교육은 혼자 할 수 없다. 함께 가자. 노력하자. 그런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음. 와.
자, 전북교총 미래농업포럼 등 업무협약 맺었, 예, 맺었군요. 넘어가요.
패스, 패스.
자, 현장 맞춤 연수 신청하세요. 아우, 이 연수 신청하세요.
연수.
이 연수 쭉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옆반은 뭐하고 놀지?
어?
초등 수업 레시피는 현직 초등 교사들의 수업 노하우를 집약했다. 주철 인천 원, 주철 인천 원당초등학교 교사회 여섯 명이 강사로 나선다. 쉬는 시간에만 놀아야 하나요?
너무 많이 읽었나요?
<laughs> 네.
편파적이죠?
자기 거는 많이 읽는.
센스, 피피엘 다 넣어주세요.
음, 좋, 좋습니다.
자르지 마십시오. 재밌게 편집해줘요. 재밌게.
이백 퍼센트로 돌릴 겁니다.
삐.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유월 십오일 월요일 신문 육 면입니다. 육 면 한번 읽어보세요. 네, 그거 네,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laughs>
근데 사실 이 연수 올해 폐지예요. 폐지.
폐지예요?
왜냐면 이거 집합, 집합을 하는 거 선생님들 많이 힘들어해요.
어? 아, 집합 못하는, 올 원격 못하나?
내년에 원격 연수로 들으십시오.
음, 네. <laughs> 들어드릴게요.
사제동행 검색해보십시오. 사제동행.
너, 패스, 패스.
피스. 넘어가요.
<laughs>
자, 언콘택트 사회와 양심 교육, 그리고 민주시민 역량의 교육, 뭐 이런 거 뭐 전부 다 코로나하고 뭐 원격, 뭐 거기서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네요.
음, 음. 자, 여러분 읽어보세요, 신문에서.
음. 신문 꼭 한번 읽어보시고, 사설.
네.
자, 표준화된 원격 수업 플랫폼 절실하다. 뭐 아까 봤던 그런 내용가 필요한 거예요.
음, 그죠, 플랫폼.
지금 저희는 지금 이 내용 꼭 한번 한 줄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우선 국가 차원의 표준화된 원격 수업 플랫폼을 구축해야 한다. 구글 클래스룸, 줌 등 산재한 플랫폼으로는 원활한 원격 수업이 불가능하다.
자, 통합된 엘엠에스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음. 그죠. 너무 많은 걸 쓰고 있죠.
지금 저희만 해도 교육청에서 만약에 회의한다, 원격 회의한다. 아, 그럼 줌으로 들어오세요. 뭐 영재 수업 할게요. 영재 강사들 뭐예요? 그럼 거기 구글 미트 쓴대요.
미트.
저희가 다, 아, 우리 제가 어디 강의를 나갔더니 우리 학교는 이스쿨 쓴대요. 이스쿨 쓰고 또 중학교, 중학교도 가야 되죠.
오. 다다미.
그럼 그걸 이비에스 올라, 올라 쓴대요.
완전 중구난방이네요.
아, 그래 너무 힘들어요.
음.
그냥 학생들도 혼란스럽고 마치 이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줄을 반듯하게 긋기 위해서 자를 사용했는데 이 자를 움직이지 않게 해서 너무나 많은 큰 힘을 손에 쥐고 있는 거예요.
오, 엄청난 비유.
차라리 그 손을 빼버리면 자 없어도 그냥 하나 그으면 될 텐데 그냥 편하게 그을 수 있는데 선이라는 게 자유롭게 그을 수 있잖아요.
어.
근데 비유가 적절했나요?
네. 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자랑스러워하고 계십니다. 여기 여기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여기 뭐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마이너스 백.
아, 그리고 여기 하계 교원 직무연수 및 제백구 기 교원직 강의 신청 안내, 장학사 시험 보실 분들 어, 여기 교육 전문직 하계 특별강좌, 교육 전문직 충청권 특별강좌 요거 어, 음, 여기 한번 꼭 들어보, 선생님도 한번 들어보세요.
음. 충청권. 이거요?
네, 지금부터 한 이십 년 들으면 되겠네요.
어, 한번 고민해 볼게요. 네?
네, 나중에 선생님이 나중에 경력이 조금 쌓였을 때, 한 십오 년 이상 됐을 때, 한 십오 년 이상 됐을 때 교육 전문직 하계 특별강좌 딱 듣고 장학사 시험 보시고.
어. 십오 년. 음. 선생님 화이팅!
전 금요일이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예. 토요일, 일요일이 좀 쉬어야 되는데 교육 전문직이 되면 금요일이 삼 일로 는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요.
금금금.
아, 금금금.
네, 그렇죠. 월화수목 금금 금월.
아, 맞아 맞아.
오 마이 갓.
힘드세요. 진짜 힘들어요. 연구, 장학사님, 연구사님들. 전 전국에 계신 장학사님, 연구사님들, 그리고 연구가님, 장학가님들 전부 제가 응원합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영상편지 하나 띄울까요?
아, 그럴까요?
영상편지 누구에게?
어, 전국에 계신 장사님들께.
잔잔한 음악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편지 큐!
네, 제가 신규 교사인데요. 항상 응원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그게 편지입니까?
네.
아, 멋있었어요.
괜찮았죠?
잘했어요. 자, 저도 한번, 저도 한번 띄워볼까요?
심금을 울리는.
아, 아래 장학사님 힘드시죠?
아, 아니, 해보세요.
힘드시면 얼른 빨리 하고 퇴근하셔요. 왜 늦게까지 그러고 계세요? 도대체 누가 집에 못 가게 합니까? 교육감님입니까? 누가 그렇게 일 많이 시킵니까? 유은혜 교육부 장관님입니까? 제가 전화해서 뭐라고 해버릴까요? 그냥 확 그냥 일 좀 그만 시키시라고. 저 이러다가 내일 교육청에서 전화 오겠어요.
네, <laughs> 바로.
품위 유지 위반, 품위 유지 위반, 너 교사 맞냐?
이거 맞니?
그럼 이제 제가 장학사님이 돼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전국에 계신 모든 부장님들께 제발 내라는 거 기한 내에 내주세요.
<laughs> <laughs> 맞아요.
독촉 공문 정말 보내기
어, 맞아요.
음.
힘듭니다.
거기 하나 더 추가해서 공문에 써져 있는 거 질문하지 마세요. 읽어보고 질문하세요.
맞아, 다 나와 있긴 하죠.
웬만하면 메, 아이스톡 메신저로 보내고 전화하고 뭐하고 그냥.
저도 전화 몇 번 했었는데. <laughs>
아니, 장학사님들 하루 종일 전화 받다가 끝나요.
그러니까 계속 통화 중이시더라고.
어, 하루 종일 전화 받고 설명하고 뭐 대-, 답변하다가 그러고 다섯 시 돼가지고 선생님도 퇴근하고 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컴퓨터 켜고 일을 하세요. 장학사님들이.
전화를 자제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할게요, 선생님한테.
아, 업무를요?
뭐 이거 해와 저거 해와 이러면.
<laughs>
온몸을 바쳐 희생하는 우리 주피디님 정말 존경합니다. 진짜 모범이십니다.
신규에게 업무를 주지 않으시는,
자세하게 이런, 이런 미담은 자세하게 말씀하세요.
이제 안 주실 예정인 <laughs> 부장님. 약속, 약속하신 거죠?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번 넘겨볼까요?
네.
마지막 페이지 중요한 거로.
어우, 중요하네요.
와, 중요한 거.
한강.
선생님 목동 이사 가실래요?
아, 저 너무 좋아요. 한강 뷰.
강남 이사 가실래요?
사주시게요?
아니, 사라고요. 아까 대출 몇 페이지에 대출 있던데?
아, 사라?
잠깐만.
얼마 받아야 되는?
여기네, 여기 교직원을 위한 시티은행 신용대출.
<laughs>
맞아요. 선생님 가능할 수도 있어요. 여기.
그냥 한강 공원에서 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저기 한강공원 가서 로케, 로케 촬영 한번 하죠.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성산대교 밑에서 한번 컵라면 하나씩 먹고 그때 이제 바닥에 이렇게 신문 이렇게 깔고 이렇게.
치킨, 치킨. 아, 돗자리 필요하니까.
그럼요.
음, 좋네요.
이거 이 신문 갖고 가야죠. 다 할 수 있어요. 이 신문은. 유익한 내용과 실생활의 유용성까지 겸비한 최고의 한국 교육 신문.
음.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 신문과 함께하는 우리는 아무 말 대잔치 신문 읽어주는 선생님 주피디였습니다.
앨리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피디님.